나무?
숨이 마르겠냐.
<laughs> 끝났어? 알지? 오늘은 어디로 오셨나요?
산여울 캠핑장입니다.
남양주에 있는 산여울 캠핑장입니다. 오늘은 저희 여기서 이박 삼 일을 하고요.
추석 설날이에요 지금. 설 연휴.
어, 네. 처음입니다.
차를 쌩 깠어요.
좋았어. Go! Let's go!
가자 나무.
Move!
가자. 너 쟤랑 놀고 싶어?
나무.
쟤는 너랑 놀기 싫어.
잡아. Let's go! 산 하나를 거의 깎아가지고 만든 캠핑장입니다. 여기서부터 숙소인 것 같아요. 이 cabin D, 그지? 빨리 가보자. 빨리 뛰어!
음.
글램핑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. 내려가 보겠습니다.
나무가 놀기 좋아하는
어. 다음 코너로 달려가! 달려가! 여기도 글램핑, 글램핑, 지도. 여기요, 샤워장. 커 넓어가지고 한 샤워장이나 이런 개수대 이런 게 중간중간에 계속 많이 있어요. 아, 샤워실 퀄리티는 이 정도입니다. 좋진 않아요. 야우! 그리고 이렇게 한참을 또 올라갑니다. 여긴 두, 텐트 두 개?
두 개.
두 개 사이트입니다. 나무! 좀 더 올라가! 저건 우리 텐트. 여기 가장 탐나는 자리인 것 같아. 여기 view가 이 나무도 그렇고 제일 예쁜 것 같아요.
여기가 제일 명당이야.
어, 요 끝자리가 제일 예쁠 것 같아.
해도 많이 들어오고.
어, 아 진짜 해가 많이 들어온다. view가 좋아요 여기가. 여기도 한 세 데크 정도 들어갈 수 있고, 그 다음에 여기, 여기가 저희 침, 저희 텐트입니다. 조집이요. 여기.
새로 샀어요.
네, 또 새로 사셨고, 저쪽에 보이죠? 개수대 보이시고, 저기 안쪽으로 분홍색 건물이 화장실입니다. 이거 데크 사이즈 이 정도고, 데크는 뭐 그렇게 작진 않은데 view가 뭐 그렇습니다.
여기가
여기가 꽤 많이 들어올 거야. 여기 한 일곱 명. 많이 들어오면 한 다섯 살.
하나, 둘, 셋, 여섯, 여섯 팀 막 다 온다고 했었지?
응.
그 다음에 여기로 샛길로 빠지면 산책로 가보겠습니다. 나무 달려!
달려.
달려!
아.
나무! 나무! 나무!